오늘도 오직 십자가 따라 걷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시기에게는 여러 딸이 있는데요. 다툼, 분쟁, 중상, 미움, 고통, 광기와 같은 딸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이 광기에 휩싸여 다윗을 죽이려 했던 겁니다. 이 과정에서 제사장들을 몰살하기도 하죠. 사무엘상 21장을 보면 이 쫓기던 다윗이 놉을 들르게 되는데, 이곳에서 이제 제사장이었던 이 아히멜렉으로부터 약간의 도움을 얻게 됩니다. 시장기를 달랠 떡과 골리앗의 칼을 제공받는데, 이걸 사울의 첩자 도엑이 본 겁니다. 그리고 사울에게 밀고합니다. 그러자 사울은 이 놉의 제사장들을 다 죽이도록 합니다. 사무엘상 22장 18절부터 19절을 보면 왕이 도엑에게 이르되 너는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죽이라 하매, 에돔 사람 도엑이 돌아가서 제사장들을 쳐서 그날에 세마포 에봇 입은 자 85명을 죽였고, 제사장들의 성읍 놉의 남녀와 아이들과 젖먹는 자들과 소와 나귀와 양을 칼로 쳤더라. 여러분, 아히멜렉만이 아닙니다. 놉의 다른 제사장들과 또 그 아녀자들, 심지어는 이제 젖먹는 아이들까지도 다 죽였다는 겁니다. 이처럼 사울은요, 광기에 휩싸여 행동하는데, 그러자 어떤 성읍도 다윗을 받아주지 못하는 겁니다. 한 번은 헤렛 수풀에 숨어있던 다윗에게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친다라는 소식이 들려옵니다. 여기서 그일라는 유다와 블레셋 접경에 있는 이런 마을이었는데, 그 유다 지파에 속한 성읍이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과 같은 지파의 사람들이었죠. 이들이 어려움을 겪는다라는 소식을 듣자 다윗이 그일라를 구원합니다. 다윗 쫓기에 바쁜 사울과는 달리 백성을 블레셋의 손에서 구원하는 이 왕의 역할을 다윗이 하는 겁니다. 그러나 그일라의 사람들은 다윗을 배신합니다. 다윗이 그일라에 있다라는 소식이 사울의 귀에 들어가자 이 사울이 두려워서 다윗을 넘겨주려 했던 겁니다.
여러분, 이는 십사람들도 마찬가지죠. 다윗이 십광야에 숨어들자 이 다윗의 은신처를 사울에게 밀고합니다. 이와 같은 일이 일어나자 결국 다윗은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이 쫓기는 사슴처럼 이곳 저곳을 떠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아둘람으로 피신했던 다윗은 헤렛수풀로 가고, 이 헤렛수풀에서 다시 그일라로, 또 십황무지로, 마온 황무지로, 그리고 또 엔게디로 떠도는 모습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다윗은 왕이 되기 전에 어떤 사람이 되어야 했는가? 광야를 떠도는 사람이 되어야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유가 무엇일까? 여러분, 우리가 알듯 이스라엘은 광야 민족이죠. 바이킹은 해양 민족입니다. 그리고 네팔 사람들은 이 산을 활동 무대로 삼는 그 산의 민족이죠. 여러분, 그럴 때 이 해양 민족은요, 넘실거리는 파도만 보면 심장이 뛰고요, 또 산의 민족은 산만 생각하면 피가 끓는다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광야 민족인데요, 광야만 바라보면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왜 그런가? 광야는 그 어느 곳보다도 하나님을 선명하게 경험하는 장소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듯 광야는 살만한 곳이 아니죠. 간조한 땅입니다. 씨를 뿌릴 수도, 작물을 기를 수도, 추수할 수도 없습니다. 마실 물도 없고, 독초가 나고 전갈이 우글거리고, 하늘 위로는 태양이 불타오르고, 또 밤에는 뼛속까지 냉기가 스미는 곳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민수기 20장 5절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런 말을 해요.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여러분, 지난 개역 성경은 이 나쁜 곳을 악한 곳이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 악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여러분, 이처럼 없고 없고 없는 곳이 어디인가? 광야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광야를 지나죠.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광야로 이끄십니다.
그러나 그럴 때 저들은 결코 굶주리거나 헐벗지 않았습니다. 광야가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는 모든 것이 결핍된 간조한 땅이었지만, 그래서 하루하루를 살아내는 것이 기적인 땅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요, 하나님의 도우심 가운데 살아남을 수 있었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매일과 같이 만나와 메추라기로 먹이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이 같은 기적을 경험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이에요. 여러분, 그럴 때 그 유대 문헌인 미시나를 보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광야 40년을 하나님과의 허니문 기간으로 표현합니다. 여러분, 부부에게 있어서 가장 행복한 시간은 언제일까요? 바로 결혼식과 더불어서 떠나는 그 신혼여행의 기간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럴 때 하나님과 이스라엘 간의 신혼여행 기간, 그때가 언제였는가? 가장 친밀하고 밀접하게 서로를 의지하고 전폭적으로 서로를 신뢰하며 사랑함으로 보낸 때가 언제인가? 바로 광야 40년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유대인들은요, 이 광야만 생각하면 가슴이 뛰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곳이 간조한 땅임에도 불구하고 이곳에서 하나님을 선명하게 경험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는 예수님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제일 먼저 어디를 들르시는가? 광야를 들르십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곳 성전에서 기도하지 않고 예수님은 먼저 광야로 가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곳에서 40일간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광야는 어떤 곳인가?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장소예요. 우리는 광야를 desert, 그 버려진 땅이라고 부르지만 히브리인들의 생각은 다릅니다. 저들은 광야가 무엇인가? 미드바르예요. 여러분, 여기서 미드바르라는 말은 어디 어디로부터라는 미와 말씀을 뜻하는 다바르의 합성어입니다. 그 광야는 무엇이냐, 어떤 곳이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곳이라는 거예요. 더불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지성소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어를 보면요, 이 지성소라는 말과 광야라는 말의 어근이 같습니다.
세상은 광야를 버려진 땅, 척박한 곳으로 여기지만 유대인들은요, 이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곳으로 여겼습니다. 여러분, 이는 우리도 마찬가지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가장 좋은 장소는 어디인가? 바로 인생의 광야입니다. 고난의 지성소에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을 가장 잘 만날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알듯 우리 인간에게는 못된 습성이 있지 않습니까? 풍족하고 여유로우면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겁니다. 평안하고 넉넉하면 딴 생각으로 사는 거죠. 그래서 신명기 8장을 보면 모세가 염려하노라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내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내 소와 양이 번성하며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게 될 텐데요. 그러면 이전과는 비교할 수 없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모든 것이 넉넉하고 또 아름다운 집을 짓게 되고 많은 소떼와 양떼를 거느리게 되고 은금이 증식되고 그렇게 될 텐데, 그런데 그렇게 되면 너희 마음이 교만하여져서 하나님을 잊어버릴까 염려되노라. 모세가 그런 말을 하는 거예요. 우리는 잘 되기만 하면 어떻게든 더 간절히 하나님을 찾고, 건강하기만 하면 더 하나님의 일을 힘쓰고, 번성하기만 하면 더욱 헌신하고, 성공하기만 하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 것처럼 말을 하죠. 여러분, 그래서 매일같이 잘 되게 해주신다면, 건강하게 해주신다면, 성공하게 해주신다면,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막상 잘 되면요, 번성하면요, 건강하면요, 성공하면요, 그 마음이 교만하여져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것이 오늘 우리들입니다. 잘 되면 잘 될수록, 성공하면 성공할수록, 번성하면 번성할수록 하나님 없이도 살 것처럼 교만을 드러내는 것이 오늘 우리들이죠.
그래서 테레사 수녀가 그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한 번은 캘카타에서 그 빈민들을 위해서 봉사하는 이 테레사 수녀가 미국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그 화려한 문화와 그 부를 직접 경험하고 돌아가게 되었는데, 그때 마지막 날에 그 미국 기자들이 그런 질문을 하죠. 미국을 둘러본 소감이 어떻습니까? 그때 테레사 수녀가 뭐라고 대답했는가? 저는 이 세상에서 미국 사람들보다 더 굶주린 사람을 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은 물질적 풍요가 곧 영적 풍요는 아니라는 거예요. 물질적으로 성공을 이뤄놨다고 해도 영적으로는 빈곤함 가운데 살아갈 수가 있다란 말이에요. 그러기에 하나님은 때로 우리를 광야길로 이끄십니다. 모든 것이 부족하고 결핍되어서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지 않고는 살 수 없는 그곳으로 오늘 우리를 이끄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광야를 경험하면 하나님을 찾게 돼요. 광야를 경험해야 그제서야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게 됩니다. 이 광야를 지나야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처럼 광야는 결핍을 통해서 하나님을 선명하게 경험하는 장소입니다. 그 마음이 낮아져서 간절히 하나님을 구하는 장소이죠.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음을 고백하며 하나님과의 동행을 간절하게 바라는 장소입니다. 그리고 그러면서 우리는 깨어진 마음의 사람, 겸손과 순종의 사람으로 변해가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겸손과 순종은 아무 곳에서나 배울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 겸손과 순종은요, 광야를 지나야 배우게 됩니다. 인간은요, 광야 없이는 겸손과 순종을 배우지 못하는 그런 존재들이에요. 사실 하나님께 필요한 사람은 누구인가? 자신의 권위를 내세우면서 자기 주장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누구인지 아느냐라고 하면서 자기의 권위를 내세우는 사람이 아니죠.
우리가 알듯 사울은 자신의 권위를 주장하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아말렉을 진멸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조차 어기는 겁니다. 백성들 앞에서 자기를 드러내고 과시하기 위해서 아말렉의 왕과 그 짐승을 살려옵니다. 그러자 선지자 사무엘이 이런 말을 하는데요. 왕이 여호와의 말씀을 버렸으므로 여호와께서도 왕을 버려 왕이 되지 못하게 하셨나이다. 그럴 때 이 말을 들은 사울은 뭐라고 말하는가? 사무엘상 15장 30절을 보면 사울이 이르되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제 청하옵나니 내 백성의 장로들의 앞과 이스라엘 앞에서 나를 높이사. 내가 범죄하였을지라도 이 백성들 앞에서는 나의 채통, 체면, 권위가 사라지지 않도록 해주십시오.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필요한 사람은 자신의 권위를 주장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내가 왕이니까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건 아니야? 라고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사람은 깨어진 마음의 사람입니다. 옷을 찢을 줄 알고 마음을 찢을 줄 알고 겸손하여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줄 아는 사람이죠. 여러분, 그럴 때 이 겸손을 어디에서 배우게 되는가? 우리는 광야를 지나면서 배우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진 에드워드라는 사람이 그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께서는 학교를 하나 가지고 계십니다. 적은 수의 사람이 입학해서 아주 더 적은 수가 졸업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학교를 가지고 계신 이유는 그분께는 깨어진 사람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는 깨어진 사람 대신에 여러 종류의 사람들이 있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권위를 가진 자라고 주장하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 깨어진 사람이라고 부르짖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 그리고 유감스럽게도 하나님 보시기에 이 모든 것이 요란하게 섞은 잡동사니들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분은 이런 사람들을 넘치도록 가지고 계시지만 깨어진 사람은 없으신 겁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광야 학교를 운영하는지 아십니까? 왜 사람을 광야로 이끄시는지 아십니까? 하나님께 필요한 사람은 깨어진 마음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요. 내가 이런 사람이다, 내게 이런 권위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복종할 줄 아는 겸손한 깨어진 마음의 사람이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광야로 이끄신 거예요. 왕이 되기 전에 먼저 광야를 경험토록 하신 거죠. 이는 우리도 마찬가지죠. 왜 하나님께서 나를 광야길을 걷게 하시는가? 왜 하나님께서는 나로 광야를 경험케 하시는가? 다윗과 같은 깨어진 마음의 사람이 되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음을 고백토록 하기 위해서, 오늘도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구하는 사람으로 만들고자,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을 걸고 운명을 걸 줄 아는 순종하는 사람으로 삼으시고자 하심입니다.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목표는 성공이 아닙니다. 우리는 성공을 원하고 성공을 구하지만 하나님은요, 우리의 성공이 아닌 성숙을 원하세요. 왕이 되기에 앞서 먼저 깨어진 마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광야길로 이끄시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기름 부으신 후 곧바로 다윗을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우지 않으시는가? 왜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인고의 세월을 겪게 하시는가? 정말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랑하신다면 어떻게든 이 어려움 가운데 개입하셔서 고난을 끝내주셔야 하는 것 아닌가? 마찬가지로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신다면 어떻게든 이 어려움 가운데 개입하셔서 고난을 끝내주셔야 하는 것 아닌가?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온전한 평안 가운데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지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모든 것이 풍요롭고 평화로울 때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신뢰의 근육을 갈고 닦는 사람은 없는 거예요.
광야가 있어야 하나님을 찾습니다. 광야가 있어야 하나님을 바라봐요. 광야가 있어야 하나님을 만나려고 합니다. 광야가 있어야 하나님을 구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광야길로 이끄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에 광야가 있을지라도 우리는 이 광야를 통해서 더욱 깊이 하나님을 알아가고 깨어진 마음의 사람이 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세계적인 작가죠, 미우라 아야코의 글을 들려드리려고 하는데, 여러분, 미우라 아야코는 본래 이제 초등학교 교사였습니다. 근데 이제 폐결핵과 척추병을 앓게 됩니다. 그래서 13년간을 누워 지내게 되고요. 그럼 그 후에도 또 이제 직장암이 찾아오고 파킨슨병을 앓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평생 그 질병이 그녀의 삶에서 떠나지 않았는데, 그럼에도 소꿉동무의 인도로 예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이제 예수님 안에서 삶의 의미와 희망을 발견하게 되죠. 그러면서 글을 쓰게 되었고 세계적인 작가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그녀가 한 유명한 말이 있죠. 병들지 않고서는 드리지 못할 기도가 있습니다. 병들지 않고서는 믿을 수 없는 기적이 있습니다. 병들지 않고서는 가까이 갈 수 없는 성소가 있습니다. 병들지 않고서는 우러러 볼 수 없는 얼굴이 있습니다. 오, 병들지 않고서는 나는 인간이 될 수조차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이는 병든 사람만이 드릴 수 있는 기도가 있다는 거예요. 병든 사람만이 믿을 수 있는 기적이 있다는 겁니다. 병든 사람만이 가까이 갈 수 있는 성소가 있고요. 병든 사람만이 우러러 볼 수 있는 얼굴이 있다는 겁니다. 내가 병들지 않았다면 나는 제대로 된 인간이 되지 못했을 것이다. 광야는 분명 척박하고 간조한 땅이죠. 그러나 이 광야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광야를 통해서 우리는 깨어진 마음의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보다 먼저 우리가 깨어진 마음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도 이것을 기억하며 광야길을 걸을지라도 더욱 믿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붙들며 하나님만 의지함으로 이 땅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메마른 광야와 같은 인생길을 걸을지라도 하나님 우리와 동행하고 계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어렵고 힘든 삶을 살아갈지라도 그곳에서 함께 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고백하오니 인생의 광야 가운데 있을지라도 더욱더 주를 의뢰하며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의 손을 붙잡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광야가 하나님을 더욱 생생하게 경험하는 장소가 됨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낙심하거나 낭망하지 않고 오늘도 믿음 가운데 든든히 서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깨어진 마음의 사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광야를 통해서 겸손을 배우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낮아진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고 오늘도 깨어진 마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이 땅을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결코 오늘 우리를 버리지 않으실 것임을 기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오늘도 묵묵히 이 광야길을 주님과 동행함으로 걸어갈 수 있는 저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